안녕하세요. 펀펀룸밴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어, 리본 모양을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이렇게 만들어서 뒤쪽에 핀이랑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렇게 리본 만드는 거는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어, 제가 사용한 밴드는 음, 글로시 밴드 핑크색하고요. 핫핑크, 그 다음에 화이트 색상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이처럼 음, 글리터 제품을 사용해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핀을 만드시, 어, 리본 모양을 만드실 때는 어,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은 이렇게 어, 바늘만 가지고 세, 시작하실 수 있고요. 네 개, 이렇게 네 번 감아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 음, 이렇게 모양을 만들 때는 두 개, 항상 두 개의 밴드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예쁘게 나온다는 거. 자, 두툼하게 예쁘게. 자, 이렇게 네, 걸어주시고요. 사슬뜨기 계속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두 개 걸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사슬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얘가 총 몇 개를 만들어 주시냐면 아홉 개, 아홉 개 모양을 아홉 개를 걸어주세요. <clears throat> 아홉 개. 자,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자, 일곱, 자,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자, 하나만 더 하면 아홉 개. 자, 이렇게 아홉 개. 아홉 개를 했습니다. 저, 이렇게 아홉 개 하시고요. 다 이렇게 빼주세요. 네, 빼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핑크 걸 거예요. 핑크도 두 개씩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거시고요. 이렇게 빼주시고요. 다시 걸어주세요. 자, 여기가 시작이고 아홉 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네. 이렇게 아홉 개 하시고요. 지금 이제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으실 거예요. 이으실 때는 이쪽에, 예, 여기다가 걸어 주실 거거든요. 살짝 얘를 살짝 빼주시고요. 네, 살짝만 빼주세요. 여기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살짝 살짝 넣어가지고, 야, 네, 넣으신 다음에 얘를 살짝 빼요. 자, 여기 꼭 잡으세요. 여기 빠지시면 안 돼요. 꼭 잡고 살짝 쭉 잡아당겨서 빼세요. 자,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시 걸어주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네. 건 다음에 쭉 다시 이렇게 해서 쭉, 아이고, 여기에다가 빼주세요. 네. 이렇게 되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연결이 됐죠. 두 개가. 그런 다음에 다시 흰색. 자, 화이트를 두 개씩 잡으시고 똑같이 아홉 개. 하나, 두 개씩, 밴드 두 개씩 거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여덟, 아홉 개. 자, 아홉 개 했죠. 자, 이렇게 아홉 개. 그러면 얘가 여기다 연결되는 건데 요 옆이랑 연결이 돼야 돼요. 자, 여기에서 자, 이쪽으로 자, 껴서 흰색을 하나 걸고 쭉 빼주시고요. 얘도 쭉 빼주세요. 이렇게 걸고 얘 하나를 뿅 이렇게 하면 쫙 연결이 됐죠. 네, 어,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자는 거지 싶으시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요 사이로 이렇게 통과시켜줘서 빼주시면 돼요. 네, 숨겨주시는 거죠. 살짝 흰색이 있는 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요 사이로 이렇게 숨겨주시고, 자, 요 중간에 자, 핑크색 두 개를 잡으시고 최대한 쫙 벌려서 집어넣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네 개, 네 개 해서 중간에 딱 중간에 들어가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감아주시면 리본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예, 조금씩 다듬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네, 리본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그 핀에다가 연결하시려면 이 부분 있죠? 이 뒷부분 얘를 끼우시면 돼요. 핀에다가. 네, 똑딱핀에다가 끼우시면 되고 그냥 일반 핀에도 끼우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끼워주시면 네, 깔끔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핀에다 끼워서 이렇게 끼웠습니다. 네, 똑딱핀에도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못 쓰는 핀을 뜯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예쁘게 만드셨나요? 감사합니다.